모두가 좋아하는 공룡. 저희도 예외는 아닙니다. 백만 년 동안 지구를 지배했던 이 놀라운 거대 도마뱀을 주제로 하면 동영상을 백 개라도 만들 수 있을 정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까지 연구자들에 의해 더 많은 공룡 화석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다른 것과는 전혀 특성이 다른 것들도 있었는데요. 눈에 띄는 특징을 말하자면 화석의 완전성 혹은 독특한 구조 또는 그에 얽힌 흥미로운 에피소드 등 다양합니다. 이번 TOPIC에서는 그런 주목할 만한 특별한 사례들을 소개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캐나다에서 발견된 노도사우루스. 이천십일 년 삼월 이십일일 캐나다 앨버타주에서 진행된 발굴 작업에서 노도사우루스 화석이 발견됐습니다. 놀라웠던 점은 수명이 다한 후 수백만 년이 지났다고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양호한 보존 상태로 발견되었다는 점이었는데요. 보통 과학자들이 가져오는 것은 뼈나 이빨 같은 작은 조각들 뿐입니다. 상당히 운이 좋으면 연조직의 흔적이 남은 바위를 찾을 수 있는 정도이죠. 공룡 화석이란 죽은 후 화석이 될 때까지 부육을 먹이로 하는 동물에게 먹히거나 단순하게 태양에 노출돼서 말라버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 와중 고생물학자들이 환상적인 잭팟을 터뜨린 것이죠. 발견된 화석은 무려 고대 거대 생물의 피부를 덮고 있던 비늘 모양까지 구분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기적적으로 화석이 되어 발견된 이 거대한 도마뱀은 대략 일억 천만 년에서 일억 천이백만 년 전 백악기에 서식했습니다. 분류상으로는 초식성 공룡 노도사우루스에 속합니다. 마찬가지로 초식성이자 나중에 탄생할 안킬로사우루스와 어딘지 모르게 비슷하지만 꼬리 끝에 안킬로사우루스 특유의 망치는 붙어있지 않았습니다. 싸우는 공룡. 천구백육십삼 년에서 천구백칠십일 년에 걸쳐 폴란드와 몽골의 고생물학자들은 고비 사막에서 수차례 합동 발굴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당시 두 나라는 같은 사회주의 진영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이 같은 합동 원정을 실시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여러 놀라운 발견 중에서도 이를 이뤄낸 과학자의 이름을 전 세계에 알려준 한 가지 예가 있었는데요. 어쩌면 사진이나 복원 모형을 보신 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결투 화석이라고도 불리는 그 유명한 싸우는 공룡입니다. 육식수 벨로키랍토르와 초식수 프로토케라톱스가 결투하는 순간을 영원히 포착한 마치 조각상을 연상시키는 화석입니다. 끝까지 결판을 내지 못한 이 싸움, 아무래도 초식 공룡 쪽이 더 우세했던 것 같은데요.
벨로키랍토스는 뒤로 쓰러진 채 오른팔을 프로토케라톱스에게 물려있고 왼손은 상대의 머리를 힘없이 할퀴고 있습니다. 벨로키랍토스에게는 분수에 맞지 않는 사냥감이었을지도 모르겠네요. 반면 이 싸움에는 다른 해석도 있습니다. 약해진 프로토케라톱스가 죽음 직전 마지막 저항으로 적의 앞다리를 필사적으로 물어뜯다가 그대로 쓰러져 육식수를 짓누른 것뿐이라는 견해입니다. 하지만 이런 전황 이야기는 이 화석을 둘러싼 의문 중 하나일 뿐입니다. 그와 비슷하게 궁금한 또 하나의 수수께끼가 존재하는데요. 바로 왜 두 마리의 공룡이 동시에 생으로 묻혔는지에 대해서입니다. 이에 관해서는 모래 언덕의 붕괴로 인해 짓눌렸다, 혹은 흐르는 모래에 빠져 삼켜졌다 등 다양한 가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몬태나주에서 발견된 공룡. 싸우는 공룡은 이천육 년 지구의 반대편인 미국 몬태나주에서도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티라노사우루스와 트리케라톱스의 골격이 완벽하게 보존된 놀라운 발견이었는데요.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전자는 육식공룡, 후자는 초식공룡입니다. 이 발견은 결투하는 공룡으로 유명해졌습니다. 대부분의 과학자들은 이 선사시대 두 마리의 괴물이 몽골에서 발견된 동료들과 마찬가지로 실제로 싸우고 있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발견은 고생물학자뿐 아니라 미국 변호사에게도 중요한 안건이 되었는데요. 세버슨 가문과 말레이 가문이라는 두 집안이 발견 현장 토지에 대한 권리를 갖고 있었는데 그들에게 화석을 자유롭게 다룰 권리가 있는지를 놓고 수년에 걸친 지루한 법정 투쟁이 벌어졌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겠지만 최종적으로 몬태나주 대법원은 화석은 광물자원이 아니기 때문에 매각이 가능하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다만 많은 사람들은 이 판결에 불만을 가졌다고 하네요. 아기 공룡의 둥지. 공룡이라고 하면 거대하고 무서운 도마뱀이라는 이미지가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공룡이 다 그런 것은 아니죠. 그저 덩치가 커야 기억에 남기 쉬운 것뿐입니다. 몇 년 전에는 중국에서 프시타코사우루스 둥지가 발견되기도 했는데요. 일억 이천육백만 년에서 일억 백만 년 전에 살았던 이 초식성 도마뱀은 몸 길이가 이 미터에서 이 점 오 미터 정도였고 키는 겨우 인간의 무릎에 닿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 등에 비하면 그야말로 난쟁이와 같은 크기이죠. 다만 이 발견에서 가장 흥미로운 점은 그것이 아닙니다. 바로 둥지 안에 서른네 마리의 작은 프시타코사우루스 새끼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크기는 모두 육 인치 미만으로 약 십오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정도였습니다. 그와 함께 젊은 암컷도 발견이 되었는데요. 어쩌면 그녀가 낳은 최초의 아이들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당시 아기 침대 위에는 아주 사랑스러운 광경이 펼쳐져 있었을 겁니다.
툴리몬스트룸. 지금부터 소개할 생물은 공룡이 아닙니다. 서식기간은 이번 주 테마인 공룡이 등장하기 훨씬 옛날, 약 삼억 년 전인 석탄기 말기인데요. 하지만 이 툴리몬스트룸의 모습이 너무나도 기괴해서 순위에 한번 넣어보았습니다. 툴리몬스트룸은 마치 지구 밖에서 태어난 외계 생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팔다리가 전혀 없는 몸통, 그 몸통과 입가를 잇는 긴 관, 눈은 몸통에서 직각으로 뻗은 막대 끝에 붙어있고 입가에서 한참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수중에서 서식하며 당시에는 비교적 일반적인 종이었던 것 같은데요. 툴리몬스트룸에 대해 전할 수 있는 건 이 정도입니다. 이 화석을 처음 발견했을 때 과학자들은 모두 깜짝 놀랐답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본 어떤 생물과도 닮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물론 캄브리아기나 그 이전이라면 어떤 것으로 분류해야 할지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외계 생물상도 존재했습니다. 생명은 아직 어떠한 모습을 획득해야 할지를 결정하지 못한 상태였고 최적의 모습에 도착할 때까지 다양한 형태를 가능한 한 시험해 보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건 캄브리아기의 이야기입니다. 석탄기처럼 이미 많은 분류 계급이 정해지고 현대로 이어지는 종도 많이 존재하던 시대에는 이야기가 달라지죠. 툴리몬스트룸이 발견된 건 천구백육십 년대이지만 척추동물, 연체동물, 절지동물 중 어디에 속하는지 연구자들은 아직 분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희한한 생물은 어디선가 나타났다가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습니다. 후자는 안타깝지만 고생물학에 있어서는 드문 일이 아닙니다. 많은 종들이 후손을 남기지 못하고 사멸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전자 쪽인데요. 대체 툴리몬스트룸의 조상은 어떤 생물이었을까요? 이 물음의 답은 아직 없습니다. 고생물학자들은 몇 세대에 걸쳐 이 놀라운 발견에 대해 고민해왔지만 지금도 여전히 해명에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이크티오사우루스. 최근 영국에서 이크티오사우루스의 완전한 골격이 발견되었습니다. 이전에 이 지역에 서식했던 바다 괴물로 몸 길이는 십 미터 이상인데요. 지금까지 세계 각지에서 발견된 것 중 가장 완벽에 가까운 화석 중 하나입니다. 이크티오사우루스는 엄밀히 말하자면 공룡은 아니지만 같은 파충류로 공룡의 친척벌에 해당합니다. 이 해양생물은 외형적으로나 생태적으로 돌고래와 유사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러한 현상을 수렴진화라고 부릅니다. 생물학적으로는 계통이 다른 생물이라도 생태계 안에서 같은 지위를 차지해 같은 환경에서 생활하다 보면 비슷한 형질을 획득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크티오사우루스를 비롯한 어룡은 이억 오천만 년 전에서 구천만 년 전 무렵까지 서식했지만 보다 진화된 수장룡에게 그 지위를 뺏기고 말았습니다. 영국에서 발견된 건 약 일억 팔천만 년 전에 살았던 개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룡이나 그 외 선사시대에 있었던 몬스터의 발견에 관한 재밌는 에피소드는 물론 아직 많이 있지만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에스엔에스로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감상이나 희망하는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편하게 댓글로 적어주세요. 요청이 많을 경우 추가로 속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